안녕하세요 여러분, 둘째딸입니다. 네, 제가 졸업한 지는 거의 10년이 넘었지만 학생분들을 위한 신학기 학생 가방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신학기에 백팩 어떤 거 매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영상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영상 한번 시작해볼까요? Go go! 제가 오늘 준비한 가방은 바로 짜잔! 요 뉴발란스 2019 신상 포렙 가방입니다. 오늘은 요 가방을 제가 꼼꼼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디자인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보시면 이렇게 고무줄 형식으로 앞편이 되어 있고요. 좀 수납 공간이 많은 가방이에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크게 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도 이렇게 또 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메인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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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총 4군데가 있습니다. 이것 말고도 작은 포켓들이 더 있는데 이거는 제가 뒤에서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뒷면은 짠! 이렇게 굉장히 탄탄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두께가 좀 도톰하고요. 특히 여기 등판도 영상으로도 굉장히 탄탄해 보이지 않나요? 등이 직접적으로 닿는 부분은 굉장히 폭신하고 두툼하게 설계가 되어 있는 가방이에요. 아무래도 학생분들은 책을 많이 넣고 다니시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고려해서 굉장히 탄탄하게 만든 가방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중고등학생 때, 특히 고등학생 때는 책가방에 책이 진짜 많았거든요. 그래서 진짜 돌덩이 하나 이고 가는 것처럼 엄청 무겁고 이거 잘못 들고 가다가 뛰어가다가 넘어지면은 이 무게 때문에 앞으로 넘어지고 막 이랬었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책을 많이 들고 다니시는 분들은 이렇게 뒤에 좀 단단하게 완충제가 들어가 있는, 그리고 좀 등을 보호할 수 있는 디자인의 가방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무게가 1080g 정도 되는데 이렇게 한 손으로 들고 있으면 살짝 무게감이 느껴지고, 근데 이렇게 메고 있으면은 전혀 무게감은 그렇게 느껴지진 않아요. 그리고 오히려 탄탄해가지고 등에 잘 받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등에 맸을 때 무겁다라는 생각은 전혀 안 드는 그런 정도의 무게감입니다. 이 가방 이름이 포렙 가방인데요. 왜 포렙이냐면 일반 가방에 4가지의 기능이 level up 돼서 나왔다고 해서 포레벨 뭐 그런 이름이라고 하더라고요. 먼저 첫 번째는요, 방수 기능인데요.
여기도 약간 방수 지퍼로 되어 있고 여기 앞면도 생활 방수가 되는 그런 소재예요. 제가 실제로 이제 화장실에서 샤워기에 물을 부어봤는데 확실히 방수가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물을 튕겨내는 그런 느낌 아시죠? 그런 느낌의 소재여가지고 보통 비 올 때 책가방 뒤에 다 젖어가지고 안에 책도 젖고 막 이런 경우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 가방은 그럴 위험은 없는 가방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물에 장시간 노출이 시키면 당연히 젖긴 하겠지만 일반적으로 비나 눈 같은 생활방수 정도는 가능한 가방이라서 그런 부분이 첫 번째 레벨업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예전에 제가 뉴발란스 패딩 설명할 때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재귀 반사 기능이라고 해가지고 빛을 받으면 이쪽 부분이 반짝반짝 이게 빛을 반사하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특히 여기 앞면에 이 은색깔 테두리랑 이쪽에 스트링이 있는 부분이 재귀 반사가 되는 그런 부분인데요. 아무래도 학생분들은 밤에 많이 귀가를 할 때가 있잖아요. 빛을 반사하다 보니까 눈에 띄게 만들어져 있어서 좀 사고의 위험으로부터 보호해주는 그런 기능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기능을 설명해드릴게요. 세 번째는 메인 포켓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노트북이나 태블릿을 넣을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여기에 또 이런 게 들어가 있습니다. 짜잔! 이 책가방과 분리할 수 있는 organizer 기능이 들어있는 건데요. 정리를 할 수 있는 정리 패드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학생 때 많이 들고 다니는 이런 꼬리빗이나 이렇게 형광펜 이런 것도 넣을 수 있고 여기에는 지퍼백으로 되어 있어서 저는 먹는 걸 넣어봤습니다. 이런 데는 또 포켓이 있어서 이런 포스트잇 이런 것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A4 용지가 들어가는 넉넉한 사이즈라서 그냥 이동 수업이나 어디 간단하게 들고 갈 때 좋은 기능인 것 같아요. 보통 책가방에 이것저것 막 넣다 보면은 이제 물품 같은 것도 다 섞이고 정리가 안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organizer 기능이 들어있어서 좀 깔끔하게 가방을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네 번째 기능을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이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 여기에 네 가지의 히든 포켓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그때 보시면 이쪽에 작은 공간이 있어서 이런 안경 같은 걸 쏙 넣을 수 있는 작은 가방이 있고요. 이쪽 뒤쪽에 보시면 여기 양쪽에 작은 포켓이 있습니다. 여기 은근히 깊네요. 은근히 깊고 이런 향수 같은 것도 넣을 수 있고 핸드폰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쏙 넣고 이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히든 포켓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포켓은 이쪽 끈에 달려있는데 여기는 열면 카드를 넣을 수 있는 작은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교통카드 이런 거 넣어 다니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옛날에 들고 다니던 책가방은 여기 앞에 이제 포켓이 있어가지고 여기에 뭐 립밤이나 뭐 짜잘짜잘한 거 많이 넣어 다녔었거든요. 근데 이제 가방이 이렇게 매다 보면은 여기까지 팔이 안 닿아가지고 친구한테 야, 여기 이쪽에 열어가지고 뭐 립밤 좀 꺼내줘, 뭐 카드 좀 꺼내줘 막 옛날 이랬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이렇게 메고 이쪽에다가 바로 평소에 자주 쓰는 소지품 같은 거를 여기다 넣어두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뉴발란스 포렙 가방 리뷰를 해봤는데요. 하나하나씩 뜯어보면서 느낀 게 저도 항상 약간 이런 기능성 가방을 굉장히 좋아했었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아무래도 청가방 같은 거는 디자인도 예쁘고 좀 화려한 그런 가방도 많지만 이게 책을 들고 다니기에는 너무 무리가 있어서 이렇게 항상 이렇게 등을 이렇게 좀 보호해주는 이런 가방을 좀 비싸지만 주고 샀던 기억이 있는데 이 가방도 뭔가 저의 학생 때로 돌아간다면 이 가방을 메고 다녔을 것 같은 그런 가방이어서 굉장히 뭔가 처음 보는 가방인데 친숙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아마 부모님들이 자녀분들 선물하시기에 마음에 들어하는 가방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무튼 오늘 가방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 가방에 대한 좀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또 남겨주시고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